저희가 연극할 책은 도망친 빵이라는 책입니다.
도망친 빵. 무슨 노래야? 뭔 노래야?
어느 마을에 무척 사이가 좋은 할아버지와 할머니가 살았어요. 하루는 할아버지가 코로보코 빵이 먹고 싶어서 할머니에게 부탁을 했어요.
할머니 코로보코 빵을 구워주지 않겠소?
네, 구워드릴 수는 있지만 밀가루가 있으려나 모르겠네요. 할머니가 부엌에 들어가 찾아보니 마침 밀가루가 부지막부지 남아있었습니다. 할머니는 밀가루와 물을 섞어서 말랑말랑한 반죽을 만들었어요. 그러고는 반죽 위에 버터를 바른 다음 아궁이에 넣고 굽기 시작했죠. 그러다 금세 코로보코 빵이 노릇노릇하게 구워졌어요. 할머니는 따끈따끈한 코로보코 빵을 호흡을 식히려고 창가에 두었답니다. 그런데 그때 창가에 있던 코로보코 빵이 혼자 또르르 굴러 떨어지더니 대굴대굴 구르면서 도망을 치기 시작했어요. 할아버지 할머니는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거기서 코로보코 빵아! 하지만 코로보코 빵은 그런 척 안 척 대굴대굴 굴러가다가 지나가던 토끼를 만났답니다.
코로보코 빵아, 한 입만 먹어봐도 되겠니?
나느냐 떼굴떼굴 코로보코빵 아궁이에서 구워지고 창고에서 씻고 할아버지 할머니에게서 도망을 쳤지. 너에게 먹히다니 어림도 없지.
코로보코 빵은 토끼를 뒤로하고 떼굴떼굴 굴러갔어요. 그러다가 무서운 늑대를 만났죠.
아, 다리야! 거기서 코로보코 빵아, 너를 한 입만 꿀꺽 먹자.
나느냐 떼굴떼굴 코로보코빵 아궁이에서 구워지고 창가에서 씻고 할아버지 할머니 토끼에게서 도망쳤지. 너에게 먹히다니 어림도 없어.
코로보코 빵이 또 대굴대굴 굴러가다가 이번에는 커다란 곰을 만났어요.
발견다, 곰이다. 거기서 코로보코 빵아, 너를 한 입만 꿀꺽 먹자, 제발.
나는야 떼굴떼굴 코로보코빵 아궁이에서 구워지고 창가에서 씻고 할아버지 할머니 토끼 늑대에게서 도망을 쳤지. 너에게 먹히다니 어림도 없어.
코로보코 빵은 잘 가라는 말도 없이 떼굴떼굴 대구르르 구르면서 눈 깜짝할 사이에 곰에게서 도망쳤어요. 코로보코 빵은 힘차게 대구르르 굴러가다가 이번에는 여우와 마주쳤어요.
어머, 코로보코 빵아, 대굴대굴 굴러서 어디로 가니?
나느냐 떼굴떼굴 코로보코빵 아궁이에서 구워지고 창가에서 씻고 할아버지 할머니 토끼 늑대 곰에게서 도망쳤지. 너에게 먹히다니 어림도 없어.
어머, 어머, 잘 안 들리는걸?
그러자 여우가 말했어요.
코로보코 빵아, 좀 더 가까이 와서 노래를 불러주지 않을래?
코로보코 빵은 여우의 코 위로 뛰어올라 다시 한번 노래를 불렀어요.
나느냐 떼굴떼굴 코로보코빵 아궁이에서 구워지고 창가에서 씻고 할아버지 할머니 토끼 늑대 곰에게서 도망쳤지. 너에게는 먹히다니 어림도 없어.
어쩜 이렇게 노래를 잘 부를까? 좀 더 잘 그리고 너 입 안으로 혀 위에서 노래를 불러주겠네.
말을 마친 엉큼한 여우가 혀를 나름 내밀었어요. 코로보코빵은 신이 나서 여우의 혀 위로 펄쩍 뛰었는데 그때 멀리서 고함을 지르며 할아버지 할머니가 불이 나게 달려왔어요.
우리 코로보코빵을 어떻게 할 거야?
그 소리에 깜짝 놀란 여우는 헐레벌떡 달아났죠. 여우를 쫓아낸 할아버지 할머니는 코로보코빵을 꼭 안아주었답니다. 차렷, 인사.
감사합니다.